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오늘 제목은 열두 사도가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Healing, 절대 불가능, 절대 가능. 열두 사도가 전했던 그 복음, 그것이 지금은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와 있습니다. 방법이 Healing, 치유를 통해서. 이번 주 어, 평생 응답, 평생 문제. 오늘 요셉입니다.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 많은 문제 가운데서. 자, 요셉 평생 응답 받았습니다. 그 요셉은 그 영적인 배경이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 출발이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부르시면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사 절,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를 떠나 내가 지시할 땅 가라. 이 말이 뭐냐면 근본을 바꾸는 겁니다. 고향 친척이 아브라함은 창세기 삼 장 배경의 가문이었어요. 우상 숭배하는 가문. 그럼 내가 지시할 땅 가라. 떠나서, 이걸 떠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복음서로 가라. 뭐 같은 말입니다. 이게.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적 축복, 근원적, 대표적, 기념비, 시대적, 불가능 축복, 이 다섯 가지 축복이 이제 아브라함 딱 주시죠. 이 언약을 이제 이삭에게 전합니다. 이삭은 이 아브라함의 언약 축복 그대로 이제 이삭이 물려받게 되죠. 이삭이 한 해 농사니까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에서 이십일 보면 백배, 창대, 왕성, 거부, 샘의 근원, 뭐 강성, 뭐 이런 말이 나와요. 왜냐하면 회복합니다, 완전히. 그 이삭은 야곱에게, 야곱은 열두 아들을 낳은 열두 지파의 이제 그런 모델이 되죠. 자, 야곱 같은 경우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얍복강가에서 이제 천사와 씨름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그 야곱은 이름이 이스라엘 바꿨어요. 이스라엘 나라의 이제 원조가 되는 거죠. 그만큼 이제 언약이 흘러갑니다. 그 야곱은 이제 오늘 요셉에게 언약을 어, 전달합니다. 그래서 이 요셉에게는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 요셉은 그리스도에 대한 이 배경을 가지고 요셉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근원이 바뀐 사람이죠. 영적으로 볼 때. 자, 이런 요셉에게 그 인생을 보게 되면 많은 요셉에게 문제가 많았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게 되면 요셉은 응답 속에 살았습니다. 자, 요게 이제 중요하죠. 다 문제는 있어요. 그럼 어릴 때 요셉은 어머니가 죽습니다. 한 유치원 나이죠. 가장 어머니 품이 필요할 때 어머니 죽습니다. 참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아픈 시간표죠. 뭐. 어릴 때 엄마가 전부인데 엄마가 딱 돌아가시죠. 십칠 세가 돼서 요셉은 애굽이란 나라에 노예로 이제 팔려갑니다. 가장 감수성이 예민한 청소년 때 노예로 가는 겁니다. 이게. 그게 보디발 집에 성공했어요. 보디발 아내를 통해서 누명 쓰고 청년 때는 감옥 들어가 버려요. 어떻게 보면 파란만장 인생이죠. 그렇게 하다가 삼십 세의 애굽 나라에 이제 총리로 딱 등극을 합니다. 이게 문제만 보게 되면 정말 요셉은 좀 억울하고 막, 막 그렇죠. 이게 뭐 왜 이런가 싶죠. 그런데 문제인 줄 알았더니 그 속에 응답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요셉 볼 줄 알았어요. 자, 어머니 죽음을 통해서 어머니 라헬은 믿음이 없어요. 아버지 야곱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키우도록 어릴 때는 하나님이 요셉에게 완전 복음을 심는 식입니다. 어릴 때부터. 왜냐하면 어머니 라헬은 믿음이 없어요. 나올 때 막 드라빔 갖고 나올 만큼 뭔가 종교 뭐 이런 우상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소년 때 보디발 집에서 노예 생활한단 말이 뭐냐면 가장 큰 집안에서 농사 지는 거죠. 농경 시대이기 때문에 농사가 뭐냐, 이게 하나님은 요셉의 경제를 배우는 시간표였습니다.
이 경제가 딱 맞을 테니까 이제 시간 따라서 요셉이 이제 누명 감옥 갑니다. 감옥은 뭐냐면 정치범 수용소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죠. 아, 총리로 가려면 경제 정 준비하고 가야지 그냥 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대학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완전 복음을 준비하고 경제와 정치 준비한 다음에 바로 이제 이때 요셉이 이제 총리로 딱 갑니다. 삼십 세. 이게 하나님의 시간표 계획입니다. 이 총리가 목적 아니죠. 그리고 해와 달 열한 배 절을 하는 이게 이제 그게 이제 세계복음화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요셉이 이제 세계복음화 길을 가는. 자, 이걸 보게 되면 요셉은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 속에 있었죠. 그런데 자, 요셉은 응답 속에 있었습니다. 요게 차이점입니다. 겉으로 보면 다 문제인데 안 해요. 응답 속에 있었어요. 이런 사건 사건 하나가 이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입니다. 이게. 딱딱 맞게 하는 시간표가. 이게 비밀입니다. 우리 이런 사건 문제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딱딱딱 시간표 맞게 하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시간표에서 이게 흘러가고 있어요. 요셉 보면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사건 문제 왔을 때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 없어요. 당장 하지만 아닙니다. 그게 쉽게 판단을 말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건 사건이 하나님 중요한 계획과 시간표 속에 있었거든요. 시간, 정확한 시간표 속에 진행했거든요. 그 함부로 판단 말 못합니다. 그 속에 하나님 정확한 계획을 봐야 돼요. 그걸 안 보면요 실수합니다. 막 형 요구하고 막 보디발 요구하고 아내 요구하고 막 맞는 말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제 요셉은 평생 문제 속에 있었지만 알고 보니까 요셉은 응답 속에 있었어요. 이렇게 이제 해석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뭐든지 이 복음과 이 전도의 눈으로 보게 되면 다 달라요. 모든 게 다릅니다. 해석 따라 다 달랍니다. 이게. 음. 알고 보니까 요셉에게 있어서 그 모든 문제 사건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 세계에 보는 큰 하나님의 언약이죠. 하나님의 해와 달과 열한 벌이 꿈을 꿨던 그 모든 것들이 그 언약이, 그 말씀이 성취되는 사건, 문제, 시간표였어요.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이걸 봐야지 우리가 진짜 치유됩니다. 우리 마음, 모든 것들이. 그렇지 않으면 치유 안 돼요. 왜냐하면 다 우울하거든. 다 상처거든. 막. 맞는 말에, 근데 요셉이 만약 그렇게 하면 맞는 말인데 다 틀린 말이에요. 하나님 볼 때는. 하나님 시간표 주시는데 그거 모르면 계속 형 원망, 누구 원망 이렇게 하겠지. 다 틀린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자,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걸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인생의 답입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에 시작했던 복음이 지금 이삼칠 오천 정도 왔어요. 쭉 세월 지나면서 여기까지 이제 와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도대체 무슨 방법으로 열두 사도 시작한 복음이 지금 세계복음화를 가고 있는가? 어떻게 있는가? 그것이 바로 이 성경적이면서 복음적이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방법으로 Healing입니다. 치유. 그 이걸 한 겁니다. Healing, 치유를 했는데, 어, 그 치유인데요. 의사들이 못하는 게 있어요. 의사들. 의사들도 치유하지만 의사는 당장 지금 몸 아픈 거 그거밖에 안 합니다. 딱 진단해서 엑스레이 찍어서 나온 것밖에 안 해요. 의사는 뭘 못합니까? 그 사람의 과거 문제는 치유 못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그 사람의 이 영적인 문제 치유 못해요. 눈에 안 보이니까. 그 의사들은 그 사람의 근본을 치유 못해요. 그냥 숙련 아프고 그거만 이렇게 해주는 거지 뿌리를 못 바꿉니다. 그리고 의사는 그 사람의 미래 문제 책임 못 져요. 그냥 당장 지금 눈에 보이는 거 하는 거지, 의사라는 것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할 수 있거든요. 근본을 바꿔주고 영적 문제 앞으로 예방해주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것이 뭐냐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먼저 환경 치유부터 해야 돼요. 환경 치유. 이건 배경을 바꾸는 겁니다. 그 사람의 우상적 배경, 아니 무속적 배경, 뭐 우리가 특히 제사 이런 거 치유시켜야 됩니다. 이게 다 귀신 역사입니다. 이거 하게 되면 병듭니다. 이거 영적 문제, 많은 정신 문제 와요. 이거 안 하고 근본 안 바꾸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많은 병들이 이런 흑암 역사이기 때문에 이런 사탄과 귀신들은 통로들을 이걸 치유시켜야 돼요. 그게 중요한 치유입니다. 어, 그리고 이런 환경 때문에 온 귀신병이 있단 말이에요. 악몽, 가인 흘리고 막 시달리고 막 여러 가지 막 오거든요. 이건 의사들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치유시켜야 됩니다. 이게 보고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스도 알면서 이게 이런 것들이 치유되기 때문에 어, 보고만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후대 치유. 왜냐하면 대물림합니다. 대물림을. 그 대물림 안 가도록 막아주고 후대에게 복음 전해줘야 됩니다. 그 당장 뭐 몸 아프다 이런 얘기 아니거든요. 근본적으로 이걸 다 배경을 바꿔줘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이 조선시대 보게 되면 완전 우리나라 병들고 가난하고 무지하고 말 그대로 병들 수밖에 없어요. 나라 자체가 다 흑암이. 근데 이 복음 들고 선교사님 와서 환경이 다 바꿨거든요. 지금 우리 건강합니다. 많이 이렇게 오래 살고. 옛날에는 환갑 육십 세 되면 오래 산 거예요. 왜냐하면 거의 못 살아요. 다 병들어 죽고 다 왔습니다. 전염병으로 죽고 이렇게 죽고 저렇게 죽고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바꾸니까 근본치가 다 일어나잖아요. 다. 그래서 미래, 미래죠. 미래의 질병, 재앙을 미리 막는 겁니다. 자, 자, 가문의 대물림 끊고 뭐 이런 거. 그 치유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그 치유의 특징이 뭐냐면 집중입니다. 집중. 그 근본 치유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래서 이제 호흡, 호흡이 아주 중요한 치유입니다. 이게 호흡과 기도. 이 호흡은 우리 육체를 치유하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 호흡을 천천히 하고 이렇게 이 호흡기들을 통해서 우리 면역입니다. 면역과 밀접한 관계에서 이 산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소가 부족하면 뇌에 이런 손상 오기 때문에 면역과 그리고 우리의 에너지입니다. 영적 에너지를 몸에 축적시키는 겁니다. 굉장히 피곤할 때 우리가 호흡을 깊게 몇 번 하면요, 피곤이 많이 풀립니다. 호흡이 짧으면 이제 자꾸 병들거든요. 호흡과 기도, 그 들숨, 날숨. 우리 들숨 할 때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들숨할 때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하면 돼요. 건강을 마신다 하면 돼요. 건강. 내 몸 건강을 마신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날숨할 때는 뭐냐? 그때는 그냥 내 속에 있는 몸에 있는 독소가 빠져나갑니다. 자꾸. 우리 몸 독소가 많이 있거든. 잘 안 빠져나갑니다. 운동에서 잘 안 빠져요. 호흡할 때 많이 빠져. 이렇게 날숨할 독소, 내 속에 있는 불신앙 다 뽑아나간다 하면 돼요. 그 들숨할 때는 건강 마시고, 또 우리 기도할 때 칠망대 칠리장 할 때 뭡니까? 우리 속에 영적 힘이 막 들어가잖아요. <clears throat> 마시면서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역사 쭉 하고, 내 생각, 마음, 영혼 쭉 들숨 천천히 뱉으면서 흑암 꺼내기도 하고 이렇게 전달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호흡과 기도는 영적 생명선이면서 육적 생명선이 같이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아주 치유의 근본입니다. 이런 부분을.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삼집중 이런 부분들은 자꾸 이제 우리 의식해서 우리가 안 해왔기 때문에 이런 내 삶의 이 영적인 리듬을 만드는 겁니다. 이게 안 보이는 리듬을 만드는 거예요. 반복해서 만들어집니다. 반복하다 보면은 이게 만들어져요. 처음엔 잘 안 되죠. 왜냐하면 그리 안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삼, 이 삼집중 영적 리듬 할 때 내용은 우리 뭐 칠칠칠 기도, 뭐 호, 신앙고백 이런 것을 자꾸 하면서 어, 어, 그래서 좀 이 천천히 들어마시고 뱉고, 어, 때로는 조금 어, 몸이 괜찮은 사람은 어, 들숨, 밤에는 멈춤도 필요합니다. 저는 해보니까 이제 다 다르겠지만, 전 자기 전에 누워서 멈춤하고 자면은 피곤이 싹 풀려요. 아침 일찍 금방 딱 일어나요. 눈 떠 있어 항상. 왜 많이 이거 안 하고 그냥, 그냥 피곤이 자버리면 아침 일찍 잘 안 일어나죠. 이게. 그 시간 울리기 전에 딱 깨 있어요. 왜? 멈춤하고 날숨. 어, 특별히 이 부분은 멈출 때 우리 몸에 굉장히 에너지가 막 들어갑니다. 산소가 막 들어가기 때문에. 또 혈압이 막 낮은 사람들은 딱 멈출 때 어지럽습니다. 이게 어지러울 때 있어요. 왜냐하면 산소 충격이 나와서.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잘 조절해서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기도와 호흡을 같이 잘 좋아해서 이제 우리 영육 간에 회복을 시켜야 됩니다. 왜냐, 그게 중요한 치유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문제를 응답으로 축복을 받는 그런 시간 되게 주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셉이 모든 문제 사건 속에 있었지만 그런 응답 속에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모든 것을 응답과 축복으로 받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그 원리대로 깊은 호흡과 기도가 함께 병행이 되게 하사 영육간의 모든 게 치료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